곧이어 이화수와 함께하는 주간 경제 동향이 방송됩니다.
안녕하십니까 KTV 시청자 여러분, 주간 경제동향의 이화수입니다. 요즘 고객분들을 뵈면 꼭 빠지지 않고 나오는 질문이 환율이 더 올라갈까요? 하는 것입니다. 최근 들어 외환시장에서 중국의 영향력이 점점 세지고는 있지만 신흥국 환율의 향배는 미국의 금리 결정에 크게 좌우되는 듯합니다. 미국의 연방기금 금리는 FOMC, 즉 연방공개시장위원회에서 결정이 되는데요. 이 회의에는 7명의 연방준비제도 이사들과 12명의 지방연준위의 총재들이 번갈아 가면서 참석하게 됩니다. 문제는 각 의원들의 의견이 거의 정확히 반으로 갈라져 있다는 데 있습니다. 흔히들 비둘기파라고 불리우는 온건파와 매파라고 불리는 과격파 하는 식으로 나누어지는데 이들의 발언이 시장에 나올 때마다 환율은 출렁이고 있습니다. 누군가 미래의 정책에 대해서 국민과 소통하는 일을 어린아이를 키우는 것에 비유하였습니다. 어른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아이에게 조금씩 이야기를 해야지 너무 많은 것을 이야기하면 소화불량에 걸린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미국 연준 위원들은 여기저기에 자신의 의견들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많은 기대는 하지 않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어차피 그들이 모든 걸 정확히 다 이야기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간 경제 동향 시작하겠습니다. 주간 경제 뉴스 중에 주목할 만한 소식들을 되짚어보는 Weekly Econospot 시간입니다. 7월 말 기준 인도네시아의 외환 보유고가 전월 대비 4억 불 정도 줄어든 미화 1,076억 불로 발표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감소는 정부의 외화대출 상환액의 증가와 환율 방어용 시장 개입 비용이 증가한 때문으로 보입니다.
중앙은행은 최근 유로본드의 발행으로 유입된 외환 금액 덕분에 급격한 외환 보유고의 감소는 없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현재의 외환 보유고는 7개월치의 수입 결제 금액과 정부 부채 상환 금액을 커버할 수 있는 금액으로 국제 기준을 상회하는 수준입니다. 한편 6월 말 외환 보유고는 전월 대비 28억 불 감소한 1,080억 불이었습니다. 이번 주 최고의 뉴스는 역시 중국발 뉴스였습니다. 지난 11일과 12일 두 차례에 걸쳐서 중국 인민은행은 달러 대비 위안화의 기준 환율을 높게 고시하였습니다. 11일에는 6.2298 위안으로 제시를 하여 전일의 6.1162 위안보다 1.86% 높게 고시하였고, 이튿날인 12일에는 1.6%가 상승한 6.3306 위안으로 고시를 하면서 위안화 가치를 절하시켰습니다. 한편 이날 인민은행이 고시한 절하폭은 사상 최대의 수준이며 환율은 지난 3년 말의 최저치입니다. 인민은행은 공식적으로 이번 조치는 위안화 강세가 수출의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행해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위안화 환율의 유연성을 확대하기 위해 기준 환율 결정 시 외환시장 참여자들의 주문 가격을 반영하는 방식으로 시스템을 변경하였다고도 설명하였습니다. 환율의 탄력성은 위안화가 국제통화가 되는 필수 요건입니다. 그러나 이번 조치는 중국의 영향력을 과시하고 달러화의 위상을 흔들어 보려는 의도도 있어 보입니다. 물론 국제통화기금, 즉 IMF의 통화 바스켓에 위안화를 포함시키고자 하는 의도도 있었습니다. 파급 효과는 상당했습니다. 중국의 환율 절하 조치가 경기 침체를 나타내는 것이라고 해석되면서 대부분의 신흥 경제국의 증시가 폭락하였습니다. 환율 시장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올해 최저치를 경신하며 장중 한때 1195.4원까지 치솟았습니다. 인도네시아의 루피아 환율도 심리적인 저항선이었던 13,600선을 지나서 한때 13,850선까지 급등하였습니다. 문제는 이번 위안화에 대한 조치로 세계 환율 전쟁이 격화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한국과 일본 그리고 싱가포르 등도 환율 전쟁에 참여할 것이라는 시장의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조치로 중국의 환율 시장이 시장 중심의 메커니즘, 시장에 의한 적정한 변동성을 가져가기 위한 한 차례의 진통으로 끝날 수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기까지 이코노스팟이었습니다. 다음에는 박예지 아나운서가 주간 경제지표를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주간 경제지표의 박예지입니다. 먼저 환율 관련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루피아화 환율은 8월 13일 미달러당 13,740루피아로 마감했습니다. 이 중국의 예상치 못한 환율 절하 조치로 인한 금융시장의 충격으로 그간의 저항선을 상향 돌파하면서 상승한 결과입니다. 원화도 올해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이 증시의 하락과 향후 신흥국 시장의 우려감으로 8월 13일 미달러당 1,178.6원으로 전주 대비 15.9원 상승했습니다. 이 100루피아당 원화는 8월 13일 8.61원으로 전주 대비 0.08원 하락했습니다. 중국의 환율 절하 조치가 루피아 환율에 더 많은 영향을 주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채권과 주식시장 관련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10년물 국채는 8월 13일 8.84%로 마감하며 8월 6일 대비 0.25%포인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종합주가지수는 8월 13일 4,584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이 중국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감으로 주식시장은 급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거래량은 하루 3조 4천억 루피아에서 5조 9천억 루피아까지 등락을 보이며 전주 대비 다소 증가했습니다. 주식시장 관련 소식은 잠시 뒤에 자세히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간경제지표의 박예지였습니다.
비즈니스맨들에게 사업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인니비즈 포커스 시간입니다. 조코위 정부는 이번 주 소규모 개각을 단행했습니다. 6명의 장관을 교체하고 이동시키는 수준의 개각이었습니다. 재계와 시장은 일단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가장 시장의 주목을 받는 인사는 경제조정부 장관으로 임명된 다르민 나수띠온 신임 장관입니다. 2009년에서 2013년 사이에 중앙은행 총재를 지낸 다르민 나수띠온 장관은 통화정책과 재무정책에 정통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그는 장관 재임 기간 동안 세 가지의 중요한 이슈를 이뤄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첫 번째로 식료품 가격 등의 안정을 통해 물가 문제를 해결하겠다. 두 번째로는 사회 간접자본의 건설에 정부 지출을 확실히 늘리겠다. 세 번째로는 해외 투자 자금이 유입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겠다는 것을 과제로 뽑았습니다. 두 번째로 눈에 띄는 인사는 무역장관으로 임명된 토마스 름봉 신임 장관입니다. 하버드 대학을 졸업하고 재무 전문가로 은행의 투자금융 분야에서 근무하였으며 이후 큐밧 글로벌이라는 투자회사를 공동으로 설립하였습니다. 큐밧 글로벌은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미화 5억 불의 자금을 주로 인도네시아에 투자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시장을 잘 알고 있는 국제적 사고방식을 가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임 무역장관은 반시장적인 정책으로 물의를 빚었었습니다. 수입 쇠고기의 쿼터를 급격히 줄였다가 소고기 값이 폭등하기도 하였고 관련 산업 종사자들이 동맹 파업을 벌이자 이에 굴복하여 다시 쿼터를 늘렸던 일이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조금 늦어진 부분이 있고 시장이 지목하는 부적격자가 모두 교체되지는 않았지만 이제 새로운 라인업이 이루어졌습니다. 새로운 팀이 빠른 시간 내에 자신들의 자리를 찾고 자기 역할을 해냄으로써 내후 외환에 시달리고 있는 인도네시아의 경제 상황이 타개되는 계기가 마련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앞서 소개시켜드린 대로 이번 주에 있었던 중국 위안화의 평가절하로 인도네시아 증권시장은 큰 폭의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중국 위안화가 급등했던 금주 초 이틀 동안 외국인 투자자들은 1.35조 루피아의 투자금을 회수하면서 인도네시아 주가지수가 6%가량 폭락하였습니다. 다음날 반등하기는 했지만 수요일인 12일에는 3.1%가 하락한 4,479.5로 주가지수가 마감을 하면서 2014년 2월 이후 가장 낮은 수치를 보였습니다. 이로써 지난 7월부터 이어진 외국인들의 주식 매도로 전체 외국인 보유 주식은 1.5조 루피아를 기록하면서 연초의 12조 루피아에 달했던 것과 비교하면 10분의 1로 줄어든 상황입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의 환율 절하로 인도네시아 수출이 타격을 받을 것이라는 우려가 이번 하락의 주요 원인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움직이지 않았던 중국 위안화가 갑자기 올라가는 상황이 닥치면서 시장이 큰 혼란에 빠졌다는 것입니다.
시장은 정부와 당국자들이 주식시장이 더 이상 추락하는 것을 막기 위한 적절한 조치를 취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주식시장의 투자 심리를 살리기 위해 정부가 정부 소유 상장회사의 주식을 매입했던 것도 하나의 방법으로 다시 제시되고 있습니다. 금년 들어 이러한 정부의 극단적인 노력은 보여지질 않고 있습니다. 이번 주가 하락에는 위안화의 평가절하라는 대외적 요인 이외에도 인도네시아 내부적인 요인도 있었습니다. 조코위 정부가 준비하였던 개각 소식으로 투자자들이 개각 전에 미리 자신들의 포지션을 정리하였다는 것입니다. 이번에 중국의 통화 절하 조치로 경기가 회복이 된다면 이번 사태가 중장기적으로는 주식시장의 호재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막 출범하기는 했지만 조코위 정부의 새 내각이 시장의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시장은 인도네시아 주식시장이 폭락의 공포에서 벗어나 회복세로 돌아서기를 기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나라에 고속전철이 들어온 것이 10여 년 전쯤이었던 것 같습니다. 2시간 만에 대구에 있는 결혼식장에 도착해서 마치 서울의 바로 옆 동네에 온 것 같은 느낌을 받았던 적이 있는데요. 인도네시아에도 자카르타와 반둥을 잇는 고속전철이 계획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인도네시아의 이러한 야심찬 고속전철 계획에 중국이 적극적인 참여를 선포했습니다. 중국 국가개발 및 개혁위원회는 이번 주 조코위 대통령에게 예비조사 자료를 제출하였습니다. 이로써 이미 제안서를 제출한 일본과 경쟁에 돌입하게 되었습니다. 중국의 사업단장은 하자고 제안하였습니다. 이보다 앞서 일본 국제협력단 JICA는 고속전철 사업의 제안서를 이미 제출한 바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프로젝트가 60조 루피아, 미화로는 44억 불 상당에 달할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일본 국제협력단은 이 사업을 위해서 일부는 국가의 보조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즉 74%는 철도 사업을 담당하게 될 새로운 국영업체가 예산을 담당하고 나머지 10에서 16%는 국가 예산과 민간 부문에서 각각 충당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결정을 미루고 있습니다. 정부 담당자는 조만간 외부 자문기구를 구성하여 양측의 계획서를 점검하게 하고 오로지 인도네시아의 발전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결정을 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몇 년 후가 될지 모르는 장기 계획이기는 하나 자카르타와 반둥을 잇는 고속전철이 완공이 된다면 전체 거리 150km를 시간당 350km의 속력으로 달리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30분 만에 자카르타와 반둥을 이을 수 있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아침 식사를 마치고 1시간 내에 반둥의 쇼핑몰을 갈 수 있다는 꿈을 꾸는 여성분들도 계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한국에서는 광복 70주년을 맞아서 여러 가지 대대적인 행사가 계획되어 있다고 합니다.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는 경축식과 함께 태극기를 만들고 전시하며 이후에는 퍼레이드가 열릴 예정인데요. 이곳 인도네시아의 자카르타에서도 비슷한 행사가 열릴 예정입니다. 인도네시아도 우리와 같이 광복 70주년입니다. 재인도네시아 한인회에서는 양국이 공동으로 광복절을 축하하는 행사로 8월 16일 아침 6시 자카르타 한복판에서 걷기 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행사는 양국이 공동으로 광복절을 경축하는 최초의 행사인데요. 세계 외교사에 유례가 없는 한국 외교사에도 큰 획을 긋는 인도네시아 한인 동포 모두의 행사입니다. 최근 한국과 인도네시아의 관계가 일본이나 중국에 비해 소원해진 감이 있었는데 적절한 시기에 행해지는 의미 있는 행사가 아닌가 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많은 기관과 기업에서 후원금 지원과 찬조가 있었다고 합니다. 의미 있는 일에 적극적으로 참여도 하시고 행사용품도 받아가시면서 동시에 건강도 챙기는 일석삼조의 효과를 누려보시는 즐거운 주말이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